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열한 번째 시간입니다. 최신 기출 변형 시험 삼 회 조회 및 출력 기능 한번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서죠? 네, 뭐 다루실지 한번 보죠. 문제가 어떻게 나왔는지. 동일한 그룹 내에서 입학일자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십시오. 네, 됐죠? 딸깍으로 끝납니다. 어, 정렬 및 그룹이라는 메뉴를 이용하셔갖고 그룹이 된 상태에서 정렬을 추가해 주시면 되시겠다. 헷갈리시지 마, 말아야 되는 게 뭐예요? 오케이. 보고서에서는 기능적인 측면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우리 테이블에서 정렬이 있었었죠? 이 문제가 여기 있었었나요? 전에 문제 있었었나요? 항상 이렇게 복습을 좀 해주세요. 그리고 테이블에서의 정렬을 하라고 그러면은 여러분들 뭐를 이용합니까? 얘는 속성 시트를 이용해 주세요. 그래서 에이에스씨하고 디에스씨 오름차순 내림차순 정도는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해 놓으시고, 에이에스씨는 솔직히 기억을 안 하셔도 돼요. 왜? 기본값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필드명 뒤에 한 칸 띄우고 에이에스씨, 필드명 뒤에 한 칸 띄우고 디에스씨, 테이블 정렬은 그렇게 해주고 보고서 정렬은 훨씬 더 편하다. 그래서 일 번 문제 어렵지 않으실 겁니다. 이 번 문제 들어가 보죠. 학과 코드 머리글 영역이 매 페이지마다 반복적으로, 그렇죠? 반복 실행 구역이 되는 거고, 학과 코드 머리글 구역 전에 페이지가 바뀌도록 하십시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들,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역이에요. 여기서 여기까지가 구역. 그렇죠? 그 대신 뭐를 기준으로? 경영학과를 기준으로. 원래 만약에 조말이 없었으면 이 밑에 계속 자료가 저 나타나갖고 에이포 용지가 자동적으로 넘어가는 그런 형식이 될 텐데, 저거를 세팅하게 되면은 무엇이 바뀌게 되면, 오케이, 구역의 머리글에 있는 필드 값이 바뀌게 되면 구역 전에 페이지를 넘기게 될 겁니다 라는 얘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교재에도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런 사진이 나타나는 이유가 왜 밑에 이만큼 공간이 남아있는데 자료가 안 들어가 있나? 얘 때문이죠. 얘 때문에. 보세요. 어, 여기 있죠. 어, 학과 코드 머리글 영역이 시작되기 전에, 시작되기 전에, 그러니까 머리글에 있는 새로운 값이 들어가고 그 머리글이 시작되기 전에 말 그대로 페이지를 바꿔놓도록 설정해 주십시오 라는 얘기가 되는 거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시험장 가고 답을 풀어보고 그런 다음에 그림을 비교했었을 때 어, 나 다 제대로 한 것 같은데 난 여기에 왜 글이 계속 달리지? 라고 하시게 되시면은 문제를 다시 한번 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어려운 거 없었겠네요. 그런 다음에 티엑스티 상태 컨트롤 값이 이전 레코드와 동일한 경우에는 표시되지 않도록 해라. 뭐 이런 거 주면 삼 점짜리 너무 고맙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들도 앞으로 이제 기출문제가 오늘이 세 번째 거니까, 이게 세 번째 거니까 한 다섯 문제 나왔는데 진짜 복불복입니다. 어떤 기출문제는 진짜 제가 이게 저, 저 이 피피티를 만들면서 야, 이거는 거의 설명할 필요가 없겠다. 이 정도 수준이면 우리, 어, 제하고 수업을 계속 들어오셨던 분들은 다 아실 수 있겠네 라고 하는 정도까지가 있고, 야, 이거는 이렇게 꼬아냈네, 이거 조금 조금 꼬아냈네 라고 하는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판단 풀어보시면 아시게 되실 겁니다. 그래서 야, 이런 말씀 드리면 좀 그렇지만 복불복이죠? 예, 그래갖고 제가 예전에 이런 말씀 드렸어요. 저 엑셀 강의 드릴 때 시험을 동시에 세 개를 접수하시는 분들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완벽하고, 물론 다 깔끔하게 준비하시는 게 좋긴 한데 준비가 된 상태에서 아주 이상하게 꼬인 문제가 나오게 되면 그, 문, 그 시험차는 버릴 겁니다라는 생각을 대비하셔갖고 이 시험 치고 나오면 여러분들 느낌 옵니다. 아, 이 시험 충분하다, 합격할 것 같다라는 느낌. 예, 그런 느낌 갖고 해갖고 삼 회까지 해갖고 딱 치고 나왔는데 어, 할만한데? 라고 생각하시게 되면, 그런데 그렇게 이제 시험도 요거 어떻게 보면 좀 바뀌어야 되는 게 맞기는 맞는데 하여튼 그런 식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사 번 문제 계속 보죠. 순번 컨트롤에는 그룹별 순번 는 일에다가 여러분들 그 저 누적값을 어떻게 세팅하실 건가 설명 끝. 그런 다음에 페이지 컨트롤도 이제 끝났죠. 늘 말씀을 드리지만 요렇게 여러분들 이제 요렇게 페이지. 자, 이것도 여기서 이제 이 정도 진도 나왔으니까 좀 설명드릴까요? 이거 솔직히 디귿자 안 쳐도 됩니다. 대괄호 안 붙여도 컴퓨터가 알아서 붙여줘요. 왜? 이런 것들은 컴퓨터가 충분히 파악해갖고 이 사람이 페이지를 만들 거다라는 걸 예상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있다가 제가 디귿자 붙여주세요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습관화 들이시는 게 좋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디귿자 안 붙여도 여러분들 답은 나옵니다. 예, 그래갖고 조금 이따 이것도 한번 보여보고 페이지하고 pages 되, 되셨죠? 예, 그래갖고 요런 거 연결될 때 뭐만 잘 봐라. 띄어쓰기가 제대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 거. 띄어쓰기를 해줘야지만 모양 시세가 맞는지 안 맞는지. 그래서 항상 조고의 예시와 여기의 예시가 어떻게 적절하게 세팅이 돼 있는지 그거 정확하게 보시고 작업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십오 점 문제는 끝. 더 이상 설명드릴 거 없죠? 예, 그러면 나머지 오 점 문제 한번 어, 살펴보러 가시죠. 자, 폼의 머리글에 티엑스티 조회 컨트롤을 컨트롤에 교수명 입력하고 그런 다음에 조회 단추 누르게 되면은 기능을 수행하도록 이벤트 procedure를 구현하십시오 라고 되어 있네요. 아주 간단해요. 티엑스티 조회 컨트롤에 교수명을 쳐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 보시게 되면 티엑스티 컨트롤에다가 이벤트를 작성하셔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조회 단추에다가 이벤트를 작성하시는 거예요? 이건 여러분들 뭐 헷갈릴 이유가 없잖아요. 요 말은 여기에 입력한 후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행위가 들어가는 곳은 티엑스티 조회가 되니까 당연히 티엑스, 아, 티엑스티 된다. 씨엠디 조회 단추가 돼야 되겠죠. 씨엠디 조회 단추에다가 이벤트 procedure를 작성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 그 조건이 뭐예요? 아, 그, 조, 그 입력한 거에 맞는 것들이 다시 나타나야 된다. 소스가 바뀌는 거잖아요. 자료의 소스가. 그래 볼 것도 없이는 얘는 레코드 소스가 들어갈 수밖에 없어요. 솔직히 미, 저, 저, 리, recurring은 안 들어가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문제에서. 근데 쓰라고 했으면 쓰면 돼요. 음, 쓰라고 했으면 쓰면 돼요. 많이 해보셨죠? 자, me점 현재 보고 있는 것의 레코드 소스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골라낼 거예요. 모든 거를 어디 테이블에서? 한솔대학교 교수명단 테이블에서. 그렇죠? 한솔대학교 교수명단 테이블. 그런 말이 있나요? 어. 폼에 조회할 교수명을 입력하고 이벤트 procedure를 구현하십시오. 자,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된다고요? 예.
여러분들 테이블이나 query 명이 들어가야 돼요. 근데 이 녀석은 가보시게 되면 뭐 한번 살펴보시라고 그랬죠. 어디에 가면은 아 여기 명단에 가면은 그렇죠. 거기 명단에서의 무엇을 찾아서 교수명을 찾아서 조회에 있는 값이랑 같은지 확인해봐라. 그리고 조건이 들어가는데 여러분들 이때까지 껐던 거하고 조금 달라지는 게 뭐예요? 어, 선생님 여기에다가 디귿자 괄호를 넣으셨네요. 조금 이따 디귿자 괄호 안 누르면 이거 에러 뜹니다. 예. 왜 에러가 뜨냐? 보시게 되면은 얘는 여러분들 헷갈리지 않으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액세스에서 다룰 때는요, 테이블 명칭에 띄어쓰기가 들어가도 상관이 없어요. query 명칭에. 어차피 컴퓨터가 액세스 내에서 이 녀석을 테이블로 인식을 해버리기 때문에. 근데 만약에 이런데 이거는 에스큐엘이죠. 어떻게 보면은 액세스라고 보기보다는 액세스보다 윗단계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브이비에이가. 왜냐면 엑셀에서도 브이비에이를 다룰 수 있고 액세스에서도 브이비에이를 다룰 수 있고 브이비에이를 통해서 액세스가 구현됐다 이렇게 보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실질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이 틀을 따라가줘야 돼요. 그리고 여기 띄어쓰기 안, 한, 안 했으면 이거 상관이 없는데 띄어쓰기가 돼 있으면 얘가 한솔대학교라는 테이블을 찾게 됩니다. 없으니까 에러가 떠요. 교수 명단 뒤에 것까지는 우리가 눈으로 봤었을 때 배웠으니까 아 이거는 한 개의 테이블이 이렇게 명단으로 이름으로 돼 있구나. 근데 못 찾아낸다는 얘기죠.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디귿자 안 쓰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에러 뜹니다. 그리고 혹시나 시험장에서 어? 나 분명히 강사가 가르쳐준 대로 다 했는데 왜 나는 답이 안 나타날까? 아, 한솔대학교 테이블 명칭 그에 띄어쓰기가 들어가 있구나. 이때는 디귿자 괄호로 묶어주라 그러더라. 그러면 깔끔하게 해결이 되더라. 교수명이 뭐하고 티엑스티 조회하고 있는 거 맞죠? 교수명이 티엑스티 조회. 이건 뭐 어려운 게 없을 겁니다. 됐죠? 자, 그러게 되면 문제는 뭐가 되나? 요 작은 따옴표 쓰는 거 잊지 마라. 왜? 오케이, 오케이. 뭐 때문에? 티엑스티 조회에 들어갈 게 모이, 모인 값이다? 문자 값이다. 교수명은 당연히 이름이, 이름을 쓸 거 아니에요. 네, 여러분들 문자 값일 때는 그리고 틀을 외워주시는 게 좋다. 만약에 이게 교수명이 아니라 예를 들면 뭐, 어, 학년 이렇게 됐었을 때 학년은 땡땡 숫자일 때는 그런 다음에 and 기호 들어가고 티엑스티 학년 뒤에 안 붙입니다. 요렇게까지만 하시면 끝나요. 숫자 값일 때는. 그래서 제가 예전에 한번 그 틀을 보여드렸었는데 그 틀에 맞게 작성하시는 거 외우셔요. 외우셔요 라고 말씀을 드려요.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me 점 requery 다시 한번 query를 실행하십시오 라는 걸로 어차피 여기서도 실행이 되는데 상관이 없다. 저거 안 써도 솔직히 답은 맞아 떨어져요. 근데 문제에서 쓰라고 하게 되면 우리는 반드시 뭐 한번 쓴다? 쓴다. 그래서 요거하고 요거가 세트로 나올 수 있는 구문이다 라고 생각해 주시고 요거 들어갔을 때 저 requery는 그냥 밑에 붙이면 돼요. 이렇게 조금 여러분들 편하게 이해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외워놓으셨던 거 완성해 나가시면 돼요. 그렇죠? 그리고 이렇게 되는데 여기에다가 뭐를 붙여야 된다고요? 이렇게 디귿자 괄호를 꼭 넣어주시는 센스가 필요하다. 요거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죠. 어려운 거 없으시죠? 예, 이 틀은 이제 하도 많이 봤기 때문에 여러분들 지금 시점이면 머릿속에 들어가 있지 않아야 될까? 이 생각이 듭니다. 충분히 들어가 있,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 녀석 십오 점 그리고 오 점 이 문제를 이십 점 문제를 완성하는 거 보시면서 다시 한번 복습도 하시고 여러분들 문제도 한번 풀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 뭘 하실 겁니까? 문제 풀어보셔야 되겠죠? 컴퓨터 화면으로 넘어오시죠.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보고서 작성이죠. 한솔대학교 학과, 학생별, 어, 학과별 학생정보 보고서를 디자인 보기로 여시고요. 그렇죠? 일 번부터 할까요? 동일한 그룹 내에서 입학일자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십시오. 요게 있어야 된다는 말씀드리는 거죠. 그렇죠? 그래갖고 이거 X 버튼 누르면 없어집니다. 여러분들 이 X 버튼 누르시면 안 돼요. 또 이제 정확하게 요 X는 아예 이 기준을 지우겠다는 얘기고 요 틀의 X 버튼은 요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요거 지우게 되면은 만약에 하지 말라는 걸 지우게 된 거니까 이거 기억 안 나게 되면 <laughs> 여러분들 감점 들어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항상 지우실 때는 X 버튼 잘 살펴보고 지우십시오라는 거. 자, 우리는 정렬 추가하면 되겠죠? 그렇죠? 이거 뽑아내는 것도 여기 있는 거 알고 계시죠, 여러분들? 여기서 기억 못 하시면 제가 어디서? 여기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봐라. 그럼 여기 정렬 및 그룹화 있을 테니까. 됐죠? 좋아요. 그럼 뭐에 따라서 입학일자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하십시오. 정렬을 추가할 겁니다. 무엇을 기준으로? 입학일자를 기준으로 무슨 차순? 예, 오름차순 됐죠? 그럼 요걸로 딸깍딸깍으로 삼 점이 끝납니다. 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이 번 문제 한번 해보러 가죠. 학과 코드 머리글 영역이 매 페이지마다, 학과 코드면 얘죠? 음, 학과 코드 머리글 영역이 매 페이지마다, 매 페이지마다 반복적으로 나타나게 하고, 그렇죠? 그런 다음에 뭐를? 예, 머리글 영역이 시작되기 전에 페이지가 바꾸도록, 예, 페이지를 바꿀 건데 어디서 바꾸라고요? 구역 전에서 바꾸라고요. 됐을까요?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게 되면 요 녀석도 삼 점 딸깍 끝났습니다. 자, 본문의 티엑스티 상태 컨트롤 값이 이전 레코드, 그러면 상태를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여기가 되겠네요. 티엑스티 상태. 요거하고 요거는 다른 건 알고 계시죠? 이제 요 정도는 알고 계실 거고, 그 데이터의 값이 이전 레코드와 동일하게 되면은 형식에서 어떻게 하시라고요? 예, 표시하지 않으면 되죠. 그래서 중복 내용을 숨길 거고요. 그렇죠? 예, 그러면 요걸로 끝나겠네요. 또 삼 점 끝. 그런 다음에 티엑스티 순번 찾아가 볼까요? 티엑스티 순번에는 뭐 쓰시는 거 일단 는 쓰고 일 쓰는 것까지는 어려운 게 없더라. 그렇죠? 그런 다음에 그 데이터는 누적이 될 거예요. 뭘로? 그룹별로. 그룹별로. 그렇죠? 그룹별로 순번이 표시되도록 해라. 끝. 그럼 마지막에 페이지 바닥글 영역에 티엑스티 여기죠? 음, 한번 해보죠. 는 들어가 갖고 현재 페이지 그러면 P A G E, 그렇죠? 그런 다음에 and 기호 뭐가 들어가셔야 돼요? 슬래시가 들어가야 되겠죠? 그런 다음에 아, 쪽이라는 글자도 들어가야 되겠네요. 앞에 자, 쪽, 쪽. 그런 다음에 슬래시가 들어가 갖고 그 다음에 뭐가 나타나야 돼요? 예, ampersand 기호 들어가시고 P A G E S, P A G E S 전체 페이지가 나타나고 그 뒤에도 또 뭐가 들어가야 돼요? 쪽이라는 글자가 들어가야 되겠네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시험장에서 한영키 바꾸는 게 제일 짜증납니다. 자, 그래갖고 엔터 치게 되면 어? 선생님 붙네요. <laughs> 붙는다고 말씀드렸죠. 근데 외워놓으시는 게 좋죠. 그렇죠? 이렇게, 이렇게 디귿자 괄호가 자동적으로 들어가고, 자, 다 됐으면 인쇄 미리 보기를 했었을 때, 예, 여러분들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요 밑에 깔끔하게 나타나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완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시겠네요. 그렇게 되면 여기도 이렇게 어, 상태가 같으면은 안 나타나는 거죠. 그렇게 돼갖고 구분 다음 페이지 넘어가는 것까지도 깔끔하게 해갖고 십오 점이 끝나게 됩니다. 자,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저장만 깔끔하게 잘해 주시자고요. 자, 그리고 나면은 이제 뭐 하러 갑니까? 오케이, 지도교수별 학생 명단 폼에 이제 지도교수별 학생 명단 폼 갖고 따져 들어가죠. 되셨죠? 자, 그랬었을 때 뭐에서? 예, 여기 보시게 되면 레코드 원본 보세요. <clears throat> 지도교수별 학생 명단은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이 기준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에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테이블에서 교수명이 티엑스티, 그래서 여기에 들어간 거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가 뭐를 누르게 되면은, 예, 조회 버튼을 누르게 되면 뭐가 실행이 될 겁니까? 어, 클릭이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단추를 클릭하니까 클릭되게 되면은 코드 작성기가 실행이 될 거고, 작업 한번 해보죠. 치시면 되죠. me점 requery가 들어가면 되겠죠. me점, 그렇죠. requery 그리고 이렇게 여기 하실 때 스페이스바 누르면 그냥 자동적으로 들어갑니다. 예, me점 requery가 아니라 me점, me점 record source죠. 그렇죠. 죄송합니다. 예. 에스 오 유 알 씨 이가 들어가서, 자, me점 record source는 들어갑니다. 는, 그렇죠? 여기서 이제 에스큐엘 문이 들어가겠죠? select 할 거예요. 뭐를? 모든 걸 찾아갖고 표시해야 되는 거 맞죠? 그런 다음에 from 어디에서? 어디에서? 자, 그냥 한번 써볼게요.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한솔대학교 교수 명단. 그런 다음에 where 들어가갖고 무엇이 교수명이 교수명이 같아요. 그렇죠? 예. 교수명이 같아요. 교수명이 같아요. 교수명이 같습니다. 작은 따옴표 해주셔야 돼요. 그런 다음에 ampersand 기호 들어가셔갖고 뭐하고 txt 조회에 들어가 있는 값하고 t 조회 대소문자 가립니다. 여기서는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문자임을 알려주는 작은 따옴표를 닫아주시고, 됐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뭐가 들어갑니까? me점 그런 다음에 requery가 들어가셔야 되겠죠. 되셨을까요? 예, 이렇게 돼갖고 제가 지금 디귿자 안 붙었죠? 예, 저장시켜 놓고 한번 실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실행을 하게 됐었을 때 교수명에, 교수명이 일단 누구 있는지는 알아야 되죠? 이런 거 여러분들 연습하실 때 여기 김성민 있으니까 김성민 하셔도 되시겠고, 교수명단 가셔갖고 뭐, 예, 어, 김미영 팀장 <laughs> 아니, 김미영 교수님인데 김미영 팀장이라고 하면 안 되지만, 자, 김미영 있네요. 그러면 여기다가 김미영을 한번 쳐보죠. 김미영 김미영. 그런 다음에 조회를 누르게 되면 이렇게 에러 메시지가 발생합니다. 런타임 오류. 예, 런타임이라는 게 런은 실행이잖아요. 런을 했었을 때 오류가 발생합니다. 이 select 구문을 완성할 수 없어요 라는 얘기죠. 그렇죠? 그냥 이 select 구문에서 어, 나 강사가 가르쳐준 대로 그대로 테이블명 정확하게 집어넣는데 왜 오류가 뜰까? 그렇죠? 요, 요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 노란색이 불 들어온 곳이 오류다라는 뜻인데, 자, 그럼 여기다가 제가 뭐를 한번 넣어볼까요? 오케이. 예, 디귿자 괄호 한번 넣어볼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저장. 그리고 난 상태에서 다시 한번 조회를 누를 테니까 바뀌는지 한번 보실래요? 어, 바뀌는구나. 그렇죠? 아까 뭐 때문에 안 들어간 거라고요? 예, 디귿자 괄호. 그리고 여러분들 혹시나 이렇게 select문을 구현했었을 때 아까 저런 메시지가 뜨게 되면 일단 내가 들어가 있는 것 중에서 오타부터 보세요. 오타가 있, 있게 되면 여러분들 예를 들면 select를 select로 쓰게 되면 당연히 안 들어갑니다. 왜냐면 고정 명령이기 때문에 이 명령어는 여러분들이 바꿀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오류가 뜰 거고, 지금처럼 내가 글자까지 다 똑같이 하고 어, 나 이거 틀 지금 정확하게 다 됐는데 왜 안 뜨지? 라고 했었을 때는 혹시 에스큐엘 문일 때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살펴보셔라 라는 말씀 드리는 거죠. 어려운 거 없으시죠? 이게 액세스 내부에서 들어가면 이런 식으로 작업할 필요가 없는데 어디서 작업한 거기 때문에 브이비에이에서 작업할 땐 요 기능 하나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냥 시험 치러 갔다가 와, 나 분명히 됐는데 이거 오 점짜리 안 되네? 왜 이러지? 그리고 감독관 불러봤자 아무 의미가 없게 되더라. 뭐 김미영도 있고 딴 사람도 있을까요, 여러분들? 누가 있죠? 네, 고영준도 있네요. 고영준도 한번 해볼까요? 확인하는 차원에서 고영준, 영준 누르고 그러면 고영준 걸로 싹 바뀌어야 되겠죠. 이렇게. 됐을까요? 좋아요. 자, 그랬을 때 한 개만 더 보죠. 뭐를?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요 이벤트 procedure도 이렇게 다시 한번 누르면 점점점을 누르는데 이 me점 recall이 안 들어가도 됩니다, 실질적으로. 예. 자, 저장해놓고, 저장해놓고 여러분들 여기에 김미영 다시 한번 쳐볼까요? 김미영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바뀝니다. 깔끔하게. 되셨죠? 근데 이제 문제에서 하라고 했기 때문에 우리는 해줘야 되는 것들이 있다라는 거, 그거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me점 recall이든 문제에서 쓰라고 했으니까, 그렇죠? 예, 그래갖고 그렇게 작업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자, 저장해 놓고 마무리 짓도록 하죠. 특별한 건 없었어요, 여러분들. 그렇죠? 요런 것들은 여러분들 다 어디 노트에다가 잘 하나 적어 놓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갖고 여러분들 기억 나실 수 있게끔 되셨을까요? 자, 원래 화면으로 들어가고 이십 점, 이십 점짜리 문제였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헷갈리지 말 거는 이 틀은 이미 다 이제 어느 정도 머릿속에 들어가 있고 잊지 말고 요 정도, 요 정도는 기억해 주자. 여러분들이 이런 오 점은 한 번 날리게 되면 타격이 커요. 그렇죠? 삼 점짜리 날려봐야 뭐 앞부분 물론 오 점 날린다 그래갖고 시험에서 떨어지는 그런 경우는 거의 없어요, 액세스에서는. 하지만 그래도 우리 점수를 받을 수 있는데 안전하게 받을 수 있는 점수는 안전하게 받고 넘어가는 게 좋죠.
마무리가 되셨을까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삼 회도 어, 처리 기능, 어, query 남았죠? query 기능 마무리 짓고 그런 다음에 사 회 들어갈 수 있도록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 강 강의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 저는 십이 강 처리 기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